안녕하세요. 삼육서울병원 이비인후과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 중에 이유 없이 가끔 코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비중격 만곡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코의 구조에 대한 약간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코를 오른쪽, 왼쪽 콧구멍으로 나누는 중앙에 있는 벽을 비중격이라고 합니다. 이 비중격이 곧지 않고 휘어져 있는 질환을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합니다. 코가 불편해서 병원에 갔는데 코가 한쪽이 살짝 넓다, 한쪽이 휘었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비중격 만곡증이 있다는 뜻으로 의사 선생님이 설명하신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중격이 곧은 사람도 있지만 어느 정도 휘어져 있는 사람도 있는데 단순히 비중격이 약간 휘어져 있다고 해서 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코막힘이나 후비루, 수면장애, 부비동염 등의 병적인 상태를 일으키는 경우에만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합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한국인에서 22% 정도 발생한다고 보고될 만큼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특별히 원인을 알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개인의 유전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모양을 달리해서 태어나거나 17세까지 코의 연골과 뼈가 성장하는데 개인의 유전적 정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 과정에서 변형이 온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연분만 시 산모의 산도에 눌려서 만곡증이 발생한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성장기에서 외상으로 인해서 휘어짐이 발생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코 안의 물혹이나 종양, 이물질 등에 의해 장기간 눌려지는 경우 휘어짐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어느 것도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코막힘입니다. 환자들은 대개 비중격이 휘어져서 좁아진 쪽에 코막힘으로 불편해하지만 양측 코가 번갈아 가면서 막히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때로는 오히려 넓은 쪽의 코막힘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으로 넓어진 쪽의 비강은 보상 반응에 의해서 하비갑개라고 하는 구조물이 점점 두꺼워지는 비후성 비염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러한 보상 반응의 정도나 알레르기 비염 등 다른 질환의 동반 여부에 따라서 코막힘의 양상은 환자마다 조금씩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코막힘이 심하면 구호흡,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등이 동반될 수 있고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축농증, 후비루, 후각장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비중격이 휘어진 정도가 심해서 휘어진 부위가 비강 측벽을 지나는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에는 두통이나 안면통 같은 통증이 수반되기도 하고, 비강 내 공기 흐름이 변하기 때문에 코가 건조해져서 코피나 코딱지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비중격 만곡증의 진단 방법은 환자의 증상을 잘 들어봄으로써 비중격 만곡증을 의심하게 되고 전비경 검사와 코 내시경 검사로 간단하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엑스레이나 CT 검사로 코뼈에 휘어져 있는 정도와 축농증 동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뼈나 연골이 휘어져서 발생하기 때문에 약물로 치료한다고 해서 뼈나 연골이 펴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약물 치료나 코 세척 같은 방법들은 효과가 일시적이거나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 코막힘 등의 증상이 재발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결국은 코막힘 증상이 자주 재발하는 경우 완전한 치료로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는 코 내시경으로 외부에 상처를 내지 않고 안전하게 진행하게 됩니다. 내시경으로 휘어져 있는 뼈 부위나 연골을 직접 확인하면서 적절하게 절제하거나 교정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정확하게 수술을 하게 됩니다. 입원 기간은 2박 3일이고 수술 후에 5에서 6회 정도 외래 치료를 받게 됩니다. 비중격 교정술을 시행할 수 있는 연령은 비중격 발육이 완성되는 17세 이후지만 만곡증이 심해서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그 이전에도 제한적으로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중격 만곡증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비인후과 질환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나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삼육서울병원 이비인후과를 찾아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